네, 안녕하십니까. 대박남입니다. <clears throat> 삼월 일일 화요일, 네, 화요일 삼일절 가상화폐 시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코인이 반등하고 있는데 지금 일단은 자리는 잡았죠. 자리 잡고 가니까 외바닥에서는 이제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이제 근데 지금 쌍바닥 패턴이긴 하죠. 지금 일단 얘가 여기서부터 충분히 자리를 잡으니까 많이 갔는데 얘는 지금 자리를 쌍바닥 덜 잡았죠. 요러고서 이제 여기까지 가기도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고 여기를 돌파하는지는 모르고, 그런데 이제 제 생각에는 지금은 비트코인은 어차피 떨어지지 않을까, 저는 예전부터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지금 여기, 여기 투자는 주봉 기준으로 주봉대로 하면 현재가 추세가 요렇게 형성됐거든요. 이렇게 요렇게 형성됐고 지금 걸리는 부분이 요겁니다. 요거, 요거, 뭐 요거, 요거, 요거 뭐 이렇게 있는데 저는 제 예상에는, 제 느낌에는 여기지 않을까. 여기, 여기, 여기나 여기 둘 중에 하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많이 가면은 요 안에, 요 안에까지, 요 안에까지 간다. 이번 주는, 이번 주는 어떻게 됩니까? 이번 주? 이번 주는 파라볼릭 근처까지 갔다가 파라볼릭 얻어맞고 떨어지고, 그리고 조금 조정받고, 그리고 가면은 여기까지. 뭐 일단 박스권은 여기 단기는 여기긴 한데, 여기, 여기긴 한데, 여기 저항을 살짝 뚫고 올리고 파라볼릭이 골든 나고 골든 발락 하고서 그냥 가든 뭐 골든 발락 후에 가든 가면서 여기까지 갔다가 내려가지 않을까 싶고, 내려가면서 이제 쭉 떨어질지 뭐 이렇게 그냥 갈지는, 여기 찍으러 내려올지 그냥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때그때 대처를 하고, 저는 그래서 이렇게 parabolic을 얻어 맞을 적에 주봉으로 parabolic 딱 근접할 적에 현금을 일부, 그리고 parabolic이 골든 딱 밑에 찍히면은, 근데 밑에 찍혀도 가긴 갑니다. 이렇게 밑에 찍혀도 가긴 가죠. 근데 이제 parabolic 골든 나면은 골든 반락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골든 나면은 일부는 현금을 챙길 것이다. 한 삼십 퍼센트? 약 예를 들어서 저기 한 오천팔백만 원? 이십 주선 근처 오천팔백사십만 원 이 정도 올라가면은 오천팔백만 원 이상 가면은 안전하게 현금 챙겨 놓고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냥은 안 가겠죠. 당연히 그냥은 안 가고, 이렇게 지금도 봉의 길이가 좀 길지 않습니까? 조금 더 갔다가 윗꼬리 달고 내려오면서 단기적으로 이제 올라간 종목들은 좀 떨어지고 못 올라간 종목이, 종목이 또 올라가고, 그러면서 갑자기 또 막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쏴주는 종목 몇 종목 나올 것이고, 그래서 현금을 많이 챙겨놓기보다는 적당히 챙겨놓고서 올라갔으니까 현금을 챙겨놓고서 그렇게 떨어지면 아이고 떨어지는데 어떻게 어, 손실 났는데 어떻게 팔아 하다가 지금 올라가면 팔아야죠. 이제 손실이 좀 줄어들었기 때문에. 언제? 네, 그래서 요때 올라갔을 적에 현금을 일부 챙겨놓고서 갑자기 내 종목이 오십 퍼센트 쏴주면은 감사합니다 하고서 약손실로 일단은 팔고 다른 거를 추가 매수 하시던가 하시고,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자, 그래서 일단 이런 그림 보십시오. 네, 이렇게 parabolic 근처에서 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parabolic golden 나고서 골든 반락하고, 다음 주는 이제 에프오엠씨가 아니라 저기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는 떨어질 확률이 크다. 이번 주 주말부터 떨어지겠죠. 이제. 그러니까 보통 장 초반에, 그러니까 주 초반에 올라가면은 주 후반은 <clears throat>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는 이제 장이 안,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월요일, 뭐 화요일부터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막 올라갔기 때문에 수요일, 목요일, 수요일은 그냥 그렇게, 내일은 그냥 그런 장이고, 목요일은 살짝 하락하는 장이고, 이제 금요일에 또 뭐 그거죠. 또 금요일도 금요일에 내 종목 갈까봐 갈까봐 더럽게 안 올렸는데 들고 올라기를 기다리면서 들고 있었는데 비트가 떨어지면서 내 종목은 안 싸주고 떨어지고 이럴 수가 있습니다. 이제 뭐 안 싸줬으면 버텨야죠. 뭐 안 싸주면 버티고, 쏴주면은 매도를 하시고 그렇게 하셔라.
그리고 네, 이런 그림을 보셔라. 이런 그림, 이런 그림 보이고서 일단은 여기서는 욕심을 부리지 말고서 절반 이상, 제 생각에는 아예 다 팔거나 절반 이상은 현금을 챙겨 놓고서 그리고 하십시오. 그리고 쭉 떨어지면 이제 일, 돈을 또 잃겠죠. 네. 돈을 땄다가 다시 돈을 잃겠죠. 네. 잃을 적에 절반만 잃으면 다행인데, 절반 오십 퍼센트로 이만큼만 잃으면 다행인데 백 퍼센트 했다가 또 이만큼 잃으면은 안 되니까 저 위에 올라가면은 예를, 예를 들어서 육천이백만 원 이상부터는, 육천만 원 이상부터 현금을 오십 퍼센트 이상 챙겨놓고서 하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네가 뭔데 이렇게 네 말을 믿을 수가 있냐 하시겠지만은 제가 여태까지 영상 찍은 거 대부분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 젊은 친구가 아주 그냥 어? 머리가 똑똑합니다. 이제 지금 태, 어, 좀 세, 태어나서 사는 빙우입니다. 이제 태어나서 사는 빙우 씨가 젊은데 아주 거시경제를 잘합니다. 유가 뭐 이런 안 유식한 친구예요 이제. 그래서 이 친구가 비트코인을 이십팔 일에 비트코인을 지-, 팔아야 하는 이유라고 해가지고 이십팔 일부터 팔라고 했어요. 네. 그런데 그때 요것만 봐서는, 영상 제목만 봐서는 모르고, 여기 보면은 이제 유가를 잘 보고 유가가 안 올라가고 현재 가격에서 유가가 떨어지면은 에프오엠씨 전에 비트코인은 적어도 십 퍼센트 이상 폭등합니다. 증시도 올라가겠죠. 네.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냥 덮어놓고서 네. 차트도 모르고 그냥 느낌으로 하는 그런 사람 말고, 이 친구는 그래도 거시경제를 좀 아는, 공부 좀 한 동생이다. 동생, 동생이라고 해야 되나? 네. 공부 좀 한 사람이에요. 거시경제, 거시경제. 차트를, 차트도 뭐 그럭저럭 잘 알겠죠. 네. 공부를 그래도 많이 한 사람이다. 그래서 저 사람 방송도 참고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유식하게 말하니까 구독자가 이제 팍팍 늘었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뭐 거시경제는 대충 알고, 네. 차트, 저는 일단 차트쟁이, 차트쟁이기 때문에 차트를 분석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예전에 이렇게, 이렇게 비트코인이 막 올라갔을 적에 그 전부터, 그 전부터 계속 비트코인 하락한다, 떨어진다, 뭐 떨어지는데 보고 있지 말라, 시황 계속 설명드리고, 또 뭐 이십일선까지 조정한다, 조정했고, 또, 어, 단기 저점 어디인가, 그리고 또 뭐 이게 뭐죠? 네.
이십일선 타고 가고 있지만 찝찝하다. 또 비트코인이 이제 반등 나올 것 같다. 강력하게 지지를 한다. 네, 그리고 또 비트코인 올라가기 전에 과감히 반등 시작, 과감히, 과감히 매수해보자. 여태까지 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또 코인방에서도 지금 몇 명 안 계신데 비트가 이제 올라갔죠. 이게 예전에 한번 여기서, 네. 여기서 올라갔죠. 여기서. 네. 그래서 이만큼 올라갔어요. 이만큼. 외바닥이죠. 그런데 외바닥. 네. 그래서 네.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이제 풀매수가 많이 올라간 상태인데 외바닥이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조심을 해야 된다. 뭐 그런 영상을 이제 말을 했었고, 근데 그 다음에도 막 가요. 네. 막 가는 게 아니라 살짝 갔습니다. 이제 그래서 막 간다 막 그러는데, 어? 비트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때인가 이때인가 아마 이때겠죠. 이때. 네. 외바닥이니까, 네. 외바닥이니까 좀 내려왔다가 쌍바닥 쳤죠. 여기. 근데 각도가 좀 높습니다. 이제 지금도 이렇게 보면 외바닥이고, 여기는 기간이 짧죠. 여기. 기간이 짧기 때문에 뭔가 여기서 이십일선 타고 가지만 찝찝하다. 이십일선 이탈됐, 이탈됐을 적에 비중을 현금을 늘려놓으셔라. 네, 그렇게 말을 했었고, 지나고 났더니 다 맞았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또 그 당시에는 이제 비트가 막 가네요 하는데 제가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그러다가 또 비트 나락간다. 저는 이렇게 어떻게 가든 얘가 그러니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어떻게 가든 떨어질 것이다. 저는 예상을 하고, 근데 뭐 이렇게 떨어질지는 저는 예상은 저렇게 하는데 저렇게 떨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확실하진 않아요 지금. 근데 코스피는 저렇게 됐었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 비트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면은 나중에 요것도 깨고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깨고 올라갔다가 이 년 동안 박스권 장세가 이루어진다 라고 말을 했고, 어떤 또 전문 코인 채널에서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얼마 전에 한 일주일 전인가 뉴스가 나왔는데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이제. 그리고 지금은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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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지금 지지니까 지지를 하다, 지지를 하는 거다. 저 하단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 하단까지 추가 하락 가능성.
지지받고 갈지는 모르기 때문에 반등시 비중 축소, 그리고 하시던지 대응하시는 국면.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그러니까 떨어지면서 지지받고 갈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그냥 갈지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은 반등시 비중을 축소하다, 떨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말씀이고, 결국에는 요렇게 요렇게 떨어졌죠. 떨어지면서 최근에는 이제 반등 죽이는데요 하면서 스프링 시작인가요? 제가 이제 말씀을 그때 들었죠. 이제 네, 이때 이때인가? 네. 이제 시작인가요? 네. 그래서 이제 사보자라고 말씀을 이제 드렸고, 네, 이때 드렸고, 왜냐면은 여기서 너무 강력하게 지지를 하고 올라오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말씀을 드렸고 지금 사야 된다. 네. 반등 시작이다. 네. 그리고서도 떨어졌죠. 이렇게 떨어지다가 냅다. 그러니까 이 추세만 안 깨면은 계속 보유 관망하는 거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드린 게 요거죠. 요거 요거 요겁니다. 요거 요거 여기랑 여기랑 그으면은 정확히 여기랑 맞거든요. 그 하단을 정확 거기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 결국엔 거기까지 떨어졌다가 떨어졌다가 이제 지지받고 갈지 뭐 깼다 갈지 모르는 건데, 딱 안 깨고서 막 강하게 나스닥이 떨어지는데 강하게 지지한 거 보니까 아, 갈려나 보다 하고서 지금 사야 된다. 그리고 그동안 영상을 안 찍었는데 이제 어제 이렇게 어제 이렇게 대폭등 나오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이 당시도 지금 영상을 찍을까 말까 하다가 안 찍었습니다. 왜냐면은 어차피 갈 확률이 크고, 왜냐면 영상 왜 찍냐면은 삼 일째, 삼 일째는 단기 매도권이에요. 삼 일째. 하나, 둘, 삼 일째 단기 매도권. 단기 매도권에서 이제 요렇게, 아, 제가 이제 영상을 이때 찍었어 봐요. 삼 일째는 단기 매도권이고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다 하면은 또 저기 안전하게 하시는 분들은 현금을 챙겨놨겠죠. 그랬더니 팔았더니 이렇게 갑자기 급등을 하고, 여기는 그런데 삼 일째 단기 매도권에서 조정받고 가야 되는데 못 갔죠. 왜냐면은 여기는 외바닥이고 조금 올라왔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쌍바닥이고 여기까지 내려온다는 보장이 없죠. 강하게 올라왔고, 영상을 안 찍다가 지금은 찍어야 되겠죠 이제. 왜냐면은 이제 어디까지 갈지 예상하고서 대응을 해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기본적으로 어디까지 갔느냐, 일단은 요거 요거 있죠. 요거 네, 요거 요거 상단이죠. 상단. 단기는 여기고, 잠깐만요. 이렇게 그어 놓으십시오. 이렇게 일봉으로 그으든 네 시간 봉으로 그으든 이렇게 해서 그럼 여기 오천육백삼십사만 원, 오천육백삼십사만 원 정도가 박스권 상단이다. 근데 거기를 저항받고, 그러니까 오늘이나 내일이나 하나, 둘, 삼 일째니까 저항받고 또는 돌파하고, 아마도 그냥 가기보다는 돌파하고 저항은 받을 것이다. 저항. 저항을 받는 동안 좀 떨어지는 종목이겠지만 또 여기 오일선, 이십일선이 골든나네요 지금. 요 위에서 좀 서서 놀다가 아마도 서서 놀다가 아마도 종목 테마장 사장이 또 되고 또 운 나쁘게 떨어지는 종목도 있겠지만은 또 어떤 종목은 또 본인 보유하고 조신, 계신 종목이 또 운 좋으면 또 폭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현금은 이제 여기, 여기가 되면은 현금은 그래도 십 퍼센트 이상은 챙겨 놓으십시오. 여기서 십 퍼센트 이상. 오늘 좀 급등하는 가격에 현금을 좀 팔아가지고 현금을 십 퍼센트 정도는 남겨 놓으셔라. 하나, 둘, 셋. 만약에 폭, 폭등을 하면은 이제 요 상단, 원래 이게 원바닥에 첫 번째 고점, 뭐 두 번째 고점이죠. 여기 두 번째 고점. 이 정도 근처 올라가면은 백이십일 선도 저항이긴 하지만 여기를 빡 강하게 올라가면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가던 이렇게 했다 가던 여기 가야 저는 파는 거다. 그러니까 에프오엠씨 지금 딱 분위기 봐서는 이렇네. 얘도 빵 세워놓고서 야금야금 가다가 조정받았죠, 이렇게. 그래서 제 예상에는 이렇게 갈 것 같진 않고 지금 보니까 네. 이렇게 끄적꾸적 하다가 여기를 딱 돌파를 살짝 돌파하고 백이십일 선 조정받고서 그 저항받고서 내려오겠네. 내려오는데 이렇게까지는 안 내려올 겁니다. 이제 이렇게까지는 안 내려오고 요 지금 오일선 이십일선 근처까지, 그러니까 이 위에서 횡보등락 하다가 에프오엠씨 뭐 끝나면은 그때 다시 한번 가면서 저 상단까지는 갈 거다. 일 차 상승 후 이 차 상승은 할 거다 라고 봅니다. 이렇게 이 차 상승. 이 차 상승 후에 이렇게 어떻게든 가야 되는데 가려면은 제 생각에는 또 줄줄줄줄줄줄줄 흘러내리지 않겠냐 예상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그래서 여기서 여기 가면은 일단 여기 가면은 현금을 그래도 저는 삼, 사십 퍼센트 챙겨 놓고 놓을 거고, 그리고 그러다가 떨어지면 다시 살 겁니다. 떨어지면 다시 사고, 그리고서 나중에 조정받고서 갈 적에 또 백 퍼센트 사가지고 여기 가면은 삼십 퍼센트 이내만 단타 칠 겁니다. 단타. 단타만 삼십 퍼센트 이내만 할 겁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할 거다. 그리고 분위기 나중에 분위기 봐서 다시 할 거다. 저는 매매 전략을 이렇게 잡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저 친구가 말하기를 뭐 국제 유가가 이제 올라가면은 비트코인이 떨어질 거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 국제 유가가 지금 이 주봉인데 더블유티아이 원유, 얘가 지금 일단 박스권 상단을 살짝 돌파를 하고 내려왔습니다. 지금 두바이유 현물도 월봉인데 얘는 지금 추, 하락 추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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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있기 때문에 하락 추세 여기 비무장지대 꼭대기까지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 추세를 이렇게 그어야 될지 이렇게 그어야 될지는 잘 헷갈리더라고요 이게. 근데 이렇게 그어도 딱 맞네 이게. 이게 맞나 봅니다 이게. 그래서 이 두바이 현물 같은 경우는 올라갈 폭이 조금 더 남았다. 올라갈 폭이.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저기까지 올라간다 싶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제 저기까지니까 두바이 현물이 또는 이 더블유티아이 현물도 조금 더 가다가 내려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요-, 여기까지 갔다가 내려가면은 내려갔다가 나중에 돌파하면은 그때는 또 비트코인이 또 떨어진다는 거고, 이렇게 올라갈 동안도 비트코인이 떨어진다는 거고. 근데 지금은 단기로 삼 개월째 많이 올라왔죠. 네, 그렇기 때문에 두바이 현물 이렇게 원유 가격이 살짝 조정을 받으면서 전쟁이 소강, 약간 좀 소강 상태로 되면서 살짝 이제 비트코인이 올라가다가 다시 또 뭐, 뭐 핵소니 어쩌니 하면서 또 아니면 또 에프오엠씨 회의니 금리가 몇 포인트 올리니 하면서 조정을 받다가 에프오엠씨 회의 끝나고서 뭐 끝났기 때문에 재료가 이제 끝났고 불확실성이 끝났고 원유도 살짝 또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다시 받고 하다가 보면 다시 또 가겠죠. 이제 원유가 이렇게 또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다가 다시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이렇게. 아무튼 이런 것 저런 거 따지 말고 이 비트코인이 추세가 현재 이거다. 이거. 그래서 여기가 저항이다. 여기를 돌파하면은 백이십일 선이 저항이다. 그래서 살짝 돌파하고서 백이십일 선 근처까지 갔다가 조정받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어디까지? 오일선, 이십일 선까지. 근데 이 동안에 또 종목 테마 장세장이 될 거기 때문에 굳이 현금을 많이 챙겨놓기보다는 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챙겨놨다가 십에서 삼십 퍼센트 오늘 내일 삼 일째는 하나, 둘, 셋, 삼 일째 단기 매도권. 그런데 이제 많이 얘는 덜 올라갔죠. 근데 지금 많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오늘, 그러니까 오늘, 내일, 내일 정도 시가 이상은 현금을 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챙겨 놓고서 꾸역꾸역 꾸역꾸역 꾸역 가더라도 십에서 삼십 퍼센트 챙겨 놓고서 욕심을 부리지 말고 그렇게 하십니다. 네. 그리고 떨어지면은 이제 이십일선, 오일선에서 분할로 다시 사셨다가 오일선 다시 회복하고 가면은 저 상단까지, 요 안에까지만 보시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욕심 부리지 말고 현금을 삼십 퍼센트만 종목을 매매하시고, 그 나중에 또 분위기 봐서 분위기 봐서 박스권 돌파하고 간다 싶을 적에 그때 다시 사시면, 사시면 됩니다. 그때 안전하게 하는 게 좋다. 저는 제 예상 그림대로 될 것 같아요. 저는 여기를 저항받고 떨어지고 돌파하고 아마도 떨어질 것이다. 오일선, 이십일선 골든라인은 여기까지, 이십일선 근처까지 또 떨어질 것이다. 이십일선에서 이렇게 이십일선에 이렇게 있죠. 이렇게 가다가 떨어지다가 이십일선에서 아래위 꼬리 소양선 나는 경우 있거든요. 아래위 꼬리 소양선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 이런 형태, 이런 형태로 아래위 꼬리 소양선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이십일선 위에서 그때가 이제 저기 저 상단 저 박스권 안에까지 들어가는 시기다. 요때 이제 이십일선 손절 잡고서 풀매수 하십니다. 이제 풀매수. 풀매수 했다가 이제 저 위에 근처까지 가면 여기서부터 분할 매도 하시고 현금을 챙겨 놓으신다. 저는 요거 돌파하고 뭐 삼, 일억 간다라는 생각을 절대 안 하기 때문에 저는 계속 박스권 장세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훅, 이제 운 나쁘면 훅 떨구는 거고, 핵, 핵 쏘면은 뭐 지금 러시아가 핵 열받아가지고 푸틴이 핵 쏘면은 갑자기 어 하다가 훅 대폭 난, 대음봉 나옵니다. 대음봉 엄청 큰 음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안이하게 생각 안, 안 하고서 저기 생각하고서 다 들고 있다가는 이제 대, 다 때려 맞으면 큰일 나죠. 이제 삼십 퍼센트라도 현금 있으시면은 나중에 추가 매수만 하면 되고, 그렇게 보시고, 어딜 가도 이렇게 분석을 잘 하시는 방송이 없습니다. 이제 발음이 좀 안 좋아서 그렇지. 그래서 이제 주식에서도 이제 안철수 성대모사를 했는데 마지막으로 또 끝내, 끝을 내면서 안철수 성대모사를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을 잘 분석하는 사람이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막 목소리가 좋다고, 응? 잘생겼다고 어, 장 좋은데 추천해가지고, 물론 장이 좋아서 다 올라갔겠죠. 그런데 본인이 들고 가 있던 종목이 더 잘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장이 좋으면은 다 운빨입니다. 운빨. 비트코인은 운빨이 칠십 퍼센트고 삼십 퍼센트가 실력입니다. 그래서 발음이 안 좋다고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시는 분 누구입니까? 빨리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되도 않는 성대모사를 하면은 듣는 사람도 당황스럽지만 저도 하는 저는 더 당황, 더 당황스럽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삼 일째는 단기 매도권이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슬슬슬슬 조정받으면서 또 그런데 종목 테마 장세가 이루어지긴 하는데 내 종목은 또 희한하게 못 가는 거기 때문에 내려가면서도 갑자기 훅 급등하는 종목이 많이 나오는데 내 종목은 또 못 갑니다. 이게 희한하게. 그러니까 내일 정도까지 올라가면은 현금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챙겨놓고 떨어지면은 이십일선에서 요렇게 아래 꼬리 소양, 아래 꼬리 소양선 났을 적에 풀베팅. 이게 핵심, 이게 핵심입니다. 오늘 방송의 핵심은 이십일선 내려오면은 이십일선에서 아래 꼬리 내양, 소양선이 나면은 풀베팅. 그게 핵심입니다. 핵심. 그러니까 이렇게 나왔다가 가면은 저 상단까지 보는 거고, 못 가면은 자르신다. 손절 쳐야죠 뭐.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